사랑의 콜센타 시즌3가 녹화 준비. PD 성공하려면 꼭 이찬원 나오셔야 돼요. TV조선이 다시 협의 의도. 이찬원과 재계약을 위해 20억 원을 투자. 이찬원의 결정. 탑6가 TV조선과 전속계약을 해지하면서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 학당 등 유명 프로그램도 녹화를 중단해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최근 한 측근에 따르면 TV조선이 사랑의 콜센타 시즌3 녹화를 준비하고 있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현재 TV조선의 프로듀서는 이 프로그램의 세 번째 시즌에 참여할 멤버 목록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TV조선 전문가에 따르면 이찬원은 탑 6 아티스트 최초로 사랑의 콜센타 시즌3에 초청됐습니다. 이 문제를 둘러싸고 TV조선 프로그램 제작진이 이찬원에게 몹쓸 짓을 한 것 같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TV조선 프로듀서가 이찬원에게 하던 행동으로 사랑의 콜센타 시즌3 출연을 수락합니까? 한편 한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은 이찬원의 재계약을 위해 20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측은 사랑의 콜센타 출연 초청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지금처럼 바쁜 일정으로 이들 예능 프로그램에 다시 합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찬원도 단독 출연보다는 탑6로 다시 뭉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찬원이 TV조선이 제시하는 차기 20억 원 규모의 계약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이찬원은 국내 연예계에서 일정한 위치에 있는 만큼 그의 전속계약 수락 여부는 신중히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TV조선이 이찬원과 그의 팬들에게 혹독한 대우를 해왔기 때문에 재계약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이찬원은 올해 데뷔 앨범과 콘서트 준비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 소속사와 전속계약에 대한 결정은 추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